안녕하세요, 랭큐유저입니다. 어제 미스터피 짐꾼 영상을 올렸었는데 좀 더 해보니까 아주 재밌는 걸 발견했습니다. 그것이 뭐냐, 바로 죽은 짐꾼 부활시키기인데요. 이게 제대로 들어가면 장난 아니겠습니다. 영상 보시면서 설명드릴게요. 자, 이렇게 짐꾼을 소환했죠. 그리고 적정거리 따라가 주면서 짐꾼이 죽자마자 바로 가젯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방금 상황은 뭐냐, 살짝 늦어서 실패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잘 보세요. 분명 짐꾼이 죽었는데 다시 살아났죠. 느린 그림으로 다시 보여드릴게요. 죽었죠? 가젯 발동, 다시 살아납니다. 자, 좀비 짐꾼이 왜 좋으냐, 이런 식으로 상대방 에모도 다 털고 몸빵까지 해줍니다. 짤짤이 딜은 덤입니다. 그냥 가서 줘 패면 됩니다. 자, 이 장면도 잘 봐주세요. 짐꾼이 부시를 수색하고 있습니다. 가젯 발동! 자, 눈치채셨나요? 이번엔 조금 빨랐습니다. 체력이 90 남은 상태에서 가젯을 발동했죠. 죽기 전이라 좀비가 안 됐습니다. 짐꾼 하나 더 나왔죠. 다시 해볼게요. 어느 정도 맞아주다가 죽을 것 같을 때 가젯 발동! 느린 화면으로 보시면 죽었죠. 가젯 발동! 살아났죠. 이렇게 재주는 짐꾼이 부리고 킬은 펭수가 가져가면 개꿀띠.